오늘은 다음기술에서 만드는 최고급 하이리무진 블랙 에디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블랙 에디션의 이 열 어, 의전 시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열 의전이 들어가게 되면 좀 드나들기가 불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 버전에서는 팔걸이가 이렇게 내려가든지 혹은 이제 올라가든지 해서 나올 때 동선이 좀 편하게 돼 있죠. 요 부분이 요 버전의 좀 핵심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물리 버튼으로 일반적으로 좀 직관적으로 돼 있죠. 어, 시트 하단 움직이는 거, 등받이 움직이는 거, 요게 이제 직관적으로 돼 있고요. 여기에 위쪽에 보시면 열선이라든지 통풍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암막까지 여기서 다 가능하고요. 자, 여기 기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휴대폰 충전하거나 할 때, 물론 요 버전은 지금 현재 시트백 테이블이 달려 있어 가지고 시트백 테이블에서도 무선 충전도 다 가능하지만, 요 부분에서 또, 어, 휴대폰 단자가, 요 충전 단자가 여기 있기 때문에 요 부분을 충분히 또 활용하셔서 사용할 수도 있고, 휴대폰 같은 경우에 또 보관할 때, 보관할 때는 요쪽에다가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는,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면 제가 옆쪽으로 옮겨가서 요 위에 있는 모니터 액정이 있는데, 요런 기능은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옆자리로 옮겨 왔는데요. 어, 요 모델은 다른 버전하고 다르게 그 액정이 있어요. 액정 안에는 어, 기본적으로 약간 이렇게 홈페이지처럼 되어 있는데, 여기에 좌석 조절, 어, 편안한 기능, 쌍방향 조절, 뭐 전체 차량 기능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물론 요 기능에 전체가 다 안 들어가 있는 기능도 있고요, 활성화되어 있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거는 또 옵션에 따라 조금 상이하니까 그렇게 확인을 해 주시면 되고, 일반적으로 여기 바깥에 있는 물리 버튼으로 웬만한 거는 다 됩니다. 제가 그 물리 버튼을, 거기에 있는 물리 버튼을 이용해서 저도 옆에 있으니까 한번 볼게요. 시트 앞, 그리고 시트 뒤, 그리고 등받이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있는 물리 버튼은, 어, 이쪽에 좌측이나 이쪽에 우측에 있으니까 굉장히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어, 바닥판처럼 생겨 있는 애를 앞쪽을 이렇게 끌어당기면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레그 서포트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어, 올라가게 되고 앞쪽에 방석을 이렇게 내리시면 이렇게 내려가니까 여기 있는 걸로 웬만한 기능은 다, 어, 제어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버튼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 있는 버튼은, 어, 복합적으로 움직입니다. 여기를 버튼을 누르면, 어, 두 가지 기능 모두들이, 예를 들면 시트를 한 번에 뒤로 뺀다든지 앞으로 민다든지 할 때는 요 기능들, 자, 여기 복합적으로 가죠. 어, 요런 기능이 여기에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버전은 뒤쪽으로 탑승을 할 때 앞쪽 공간을 이용해서 들어와도 되는데, 어, 시트를 앞쪽으로 밀게 되면 이 뒤쪽 공간 활용해서 뒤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내부에 있는 공간은 얼마냐 하면, 요 버전은 이제 뭐 사 점 오 세대라고 저희가 칭하긴 하는데, 요 버전은 일반적으로 시트가 앞뒤로만 움직입니다. 그리고 좌우 사이에는 뒤쪽으로 넘어갈 수 있는 공간이 대략 한 십팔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공간이 있으니까 요 통로로 활용을 하셔도 되고, 그리고 어, 물리 버튼을 이용해서 만약에 앞쪽으로 다 이동을 시킨다고 하면 요 뒤쪽 공간으로도 들어갈 공간이 충분히 생기니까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시트백 테이블은 최신 버전이고요. 물론 요 버전에서 이렇게 위로 당기면 뭐 컵홀더라든지, 그리고 휴대폰 같은 경우에 여기 무선 충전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휴대폰을 올려놓으면 여기 지금 보시면 그 무선 충전, 충전이, 어, 여기도 이제 고속 무선 충전이기 때문에, 어, 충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의전 시트 버전인데도 뒤쪽으로 넘어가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으로 넘어가실 때는 시트를 앞쪽 공간하고 뒤쪽 공간하고 이렇게 있으니까 어느 정도, 얘는 지금 제가, 제가 뒤쪽으로 한쪽을 뒤로 당겨 놨어요. 당겨 놓은 상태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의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뭐 열선이라든지 통풍이라든지, 어, 여기 이제 레그 서포트라든지 이런 부분 다 있지만 여기서도 회전 기능이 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회전을 할 때 약간 또 주의해야 되는 점도 있고 하니까 제가 그걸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회전을 할 때는 이 시트가 두 개가 나란히 그 동시에 있는 자리에서 회전이 잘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회전을 할 때는 얘네들이 두 개가 엇갈려 있어야 돼요.
이쪽으로 가 있든 이쪽으로 가 있든 엇갈려 있어야 되는데, 그럼 이거를 또 상대방 걸 어떻게 조절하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쌍방향 조절이라고 있어요. 나는 시트에 지금 이제, 어, 조수석 뒤편에 시트에 앉아 있지만 쌍방향 조절을 눌러서 운전석 뒤에 있는 시트를 이동을 시킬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등받이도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하부를 누르시면, 어, 이제 앞뒤로 여기 있는 액정에 보면은 점 포인트들이 있어요. 점 포인트를 누르시면 예를 들면 앞쪽에 레그 서포트를 누르면 레그 서포트를 여기서 움직일 수도 있고, 그리고, 어, 여기 상대방이 앉으신 분을 갖다가 무중력을 조정해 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시트 슬라이딩을 뭐 앞뒤로, 여기 지금 보시면 앞, 제가 두 개를 엇갈려서 놔야지만 하나가 회전이 좀 수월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요런 상황이에요. 자, 그럼 보시면 얘가 뒤쪽으로 이렇게 가고, 그러면 내가 있는 자리를 최대한 앞쪽으로 당겨 볼게요. 그렇게 해서 제가 한번 내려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두 개가 엇갈려져 있죠. 엇갈려져 있으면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서 회전이라는 애를 열어줍니다. 열어주면 딸깍 소리가 날 거예요. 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회전이 가능한데, 저 지금은 이 앞뒤가 좀 안 맞죠. 그러면 등받이를 좀 안쪽으로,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면 완성이 된 거고요. 자, 이렇게 하면 또 뒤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들어가죠. 통상적으로 어, 요 부분도 마찬가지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얘가 앞쪽으로 와 있으니까 얘를 뒤로 밀어야 되는데, 그러면 뒤로 밀면 자, 거의 다 갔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삼 열 시트는 그냥 말씀드리면 이게, 어, 성인분들이 삼 열 시트는 편하게 앉겠다 하면은 주행하는 데에서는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일 열도 성인, 이 열도 성인, 삼 열도 성인을 앉기에는 조금 불편한 점이 있다는 것을 제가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리 하이리무진을 해서 위쪽 공간을 넓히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태생적인 한계가 있어요. 그게 앞뒤의 공간에 여기 지금 바스켓이 우물천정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어, 성인들이 앉기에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머리가 쉽게 말해서 좀 편한 자세로 가려고 하면 얘는 이렇게 들어가죠. 편한 자세로 가려고 하면 요 위에 머리가 닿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닿지 않게끔 지금 여기가 거의 한계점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에서, 어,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면은 뒤쪽으로 얘가 더 갈 수 있거든요. 제가 레일을 뒤쪽으로는 갈 수 있는데 이제 머리가 닿게 되겠죠.
이런 부분이 좀 불편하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만약에 이제 주행을 할 때 나는 조금 더 편하게, 어, 등받이를 뒤로 해서 아예 그냥 눕혀서 가겠다 그러면 가능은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을 유-, 좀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가면은 뭐 예를 들면 벨트, 안전벨트 메고 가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어, 거의 안전 상태로 보면은 제가 보-, 여기 뒤에 보시면 머리 부분이 이렇게 닿겠죠. 그래서 머리 부분이 닿지 않게끔 등받이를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가려고 하면, 제가, 어, 키가 백칠십팔 정도 나오는데 성인들이 앉게, 앉아서 장거리를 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 아니면 앞쪽으로 좀 당겨서 가야 된다, 그런 부분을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 어, 여기 시트에도 전부 다 이제 그 디지털 액정 패널로 돼 있는데 여기에서 모든 거를 다 제어를 할 수가 있고, 요 부분을 지금 일반 주행하는 모드에서 이제 제가 침대로 가능하게끔 레일을 좀 앞쪽으로 당겨 주시고, 이 정도만 제가 일단 하고요. 그리고, 어, 앞쪽으로 조금 더 올 수 있는데, 어, 이 부분이 이제 침대 시트에서 이제 가장 핵심적인 기능인데, 이 열이 회전이 되지 않으면 침대 시트라는 것을 사실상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열을 회전을 시켜야지만 이쪽으로 다리가 들어가고 여기 이제 누울 수 있는 공간이 생기거든요. 그거를 좀 필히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저희가 하는 요 버전에서는 지금 현재 이 열도 의전으로 들어가 있고 삼 열도 어, 전동 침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 차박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가능하게끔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요 버전은, 어, 이 열을 이렇게 회전이 가능하니까 요 침대 형태로 만들 수도 있지만, 어, 침대를 등받이를 세워서 마주보고 앉아 가지고 간단하게 미팅이라든지 뭐 이런 것까지도 가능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천정을 보면 요 등 패턴이 있는데, 등은 종류가 저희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요 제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지금 현재 보이시는 요 등인데, 어, 등의 기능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노란 색깔 빛깔의, 어, 조명부터 시작해 가지고, 어, 요런 색깔, 블루 계열의 색상 여기를 바꿀 수가 있고요. 뭐 물론 중간중간에 요 색상은 감도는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고, 어, 조정하고 여기에서 또 디밍 기능이라고 해서 약간 은은하게 아주 미세하게끔 들어오게끔 만드는 기능하고, 그 다음에 아주 또 밝게, 어, 지금 최대 밝기로 제가 엄청 밝죠. 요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요거는 뭐 요 리모컨으로 선택을 하셔서 쓰실 수 있고, 온오프 따로, 온오프 기능도 여기에 따로 있으니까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가 이십칠 인치 그 스마트 모니터예요. 삼성에서 나온 스마트 모니터인데 이게 이제 최신 버전이라 저희가 조금 바뀌었어요. 기존의 삼성 모니터에서 지금 한 두 달 정도 됐나? 어, 신형으로 또 바뀌었는데, 뭐 기능은 똑같습니다. 기능은 똑같은데, 어, 전체적으로 케이싱 디자인이 좀 바뀌어 가지고 저희가 새롭게 적용을 한 거고, 요 버전은 기본적으로 이제, 어, 자동차에 스피커하고 이제 블루투스로 연동이 가능하고, 기본적으로 오티티라든지 뭐, 뭐 휴대폰으로 넷플릭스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어, 즉시 출고가 가능하고요. 기본적인 사양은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에 아마 요 옵션에서 한 두 가지가 빠졌을 거예요. 오디오하고 컴포트. 대부분 이제 이 열 시트를 의전으로 바꿀 경우에는 컴포트 기능을 넣지 않거든요. 그 두 가지 기능이 빠진 상태고, 차값은 한 오천삼백만 원 정도. 그리고 저희가 여기 내부에 있는 아까 보여드렸던, 어, 물론 바닥까지 다 포함입니다. 전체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 이천백만 원 정도 옵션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럼 차값 오천삼백, 그 다음에 얘 이천백만 원, 그러면 한 칠천사백만 원 정도 되는 거죠. 차값이 칠천사백만 원 정도 된다. 즉시 출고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하단에, 지금 영상 하단에 연락처로, 어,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요 버전은 가솔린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하이브리드 모델이고, 동일한 사양으로 만약에 이제 주문을 이제 그냥 가솔린 버전으로 하고 싶다고 하면 여기 금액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가 금액이 내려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